여기 붙어라. 모두 모여라. We gon' party white 리리리라라라. 맘을 열어라. 머리 비워라. 불을 지펴라. 리리리라라라. 정답은 묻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여. 느낌대로 가. Alright. 하늘을 마주하고 두 손을 다 위로 저 위로 날 뛰고 싶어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Wow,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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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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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. 이 난장판에 hey 끝판왕 차례 hey 땅 흔들고 삼보리로 불충분한데 스웨이프기는 과연 catch on fire 진짜가 나타나 나나나나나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하는 수위 무릎을 일로 비신 뛰어버려 같은 한 우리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까 아무것도 저만 여자끼리 말이야. 네가 누군지 내 심장 소리에 맞게 뛰기 시작해. 막이 끝날 때까지 yeah. I can baby stop this. 오늘은 타락해 미쳐바락해 가는 거야. Wow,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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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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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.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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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. Dance, dance, dance. 날 따라 잡아볼 테면 와봐. 난 영원한 따따라. 오늘 밤 금기라 내겐 없어. 뭐뭐 저쯤 밑에 밀어봐. 이 혼란 속에 넘어 나나나나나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비주얼이 쇼크. 내 감각은 소문난 꿈 앞서가는 저 남들보다는 빠른 걸음 차원이 닮은 젊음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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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업 나나나나나. 심장 소리에 맞게 뛰기 시작해. 막이 끝날 때까지 yeah. I can baby stop this. 오늘은 따라해 미쳐바락해 가는 거야. Wow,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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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 dance. Ooh, I wanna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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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Fantastic baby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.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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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, boom shakalaka. Dance, dance, dance. 다 같이 놀자. 예, 예, 예. 다 같이 뛰자. 예, 예, 예. 다 같이 놀자. 예, 예, 예. 다 같이 가자. Wow, fantastic baby. 안녕하세요. 잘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갑자기 왜 안 거지 방금? 아름다운 도시 파리, 전능한 신의 시대, 때는 1482년 욕망과 사랑의 이야기, 우리 문명의 예술가 제각각의 작품으로 이 이야기 들려주려 해. 노래 당신에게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돌 위엔 돌들이 쌓이고 바로 또 100년이 흐르고 사랑으로 세운 탑들을 더 높아져만 가는데 시인들도 노래했지. 수많은 사랑의 노래를 인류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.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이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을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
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엔 새로운 천년을 맞이하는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의 시대가 무너지네. 성문 앞을 메운 이교도들의 무리 그들의 성안으로 뜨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건 2000년이라고. 이번엔 또 뭐 해보지? One day more. 나도 there is destiny. Level one world 갈보리. The medicine. We got the second night. One day more. 갑자기 이게 왜 나와? One day more 말고 딴 건 없나? 어. 여러분, 무슨 일이 생겨도 어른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기적 말아요, 기적 말아요. 입 가리라니까 얼음. 시간 내 못 가면 어차피 죽어. 여러분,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. 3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, 그때 같이 게임을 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죽었습니다. 끝. 갑자기 끝? 뭐 해볼까? 어른들은 몰라요. 뽀롱뽀롱 뽀로로. <laughs> 근데 원더를 몰라요랑 뽀로로가 왜? 되지. 둘 다 옛날에 노래를 리메이크한 거라고? 나는 모르겠다. 아무것도 몰라. 私ってオフワドマットの皆さん、タンシュリこれが처음부터 다 <laughs> 바이바이.